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신천지와 안식일 교단의 공통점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지난 몇 주 동안에 이 신천지 신도들을 만나서 성경에 대해서 지금까지 4번 함께 토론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신천지 신도들과 만나서 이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안식일 교단 안에 있는 문제점이 똑같이 신천지 안에도 있다는 것을 제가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제가 건전하게 비판하기 위해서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는 대로 이 신천지는 이만희 총회장이 이 신천지의 설립자입니다. 그런데 이 이만희 총회장이 가르치는 이 모든 가르침에는 절대로 오류가 없다 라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이만희 총회장은 성경 해석의 최고의 권위자라고 가르칩니다. 예수님의 영, 예수님 안에 있던 그 영이 이 이만희 총회장 육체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이만희 총회장이 약속의 목자이고, 이만희 총회장은 성경을 100% 완벽하게 해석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다라고 가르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만희 총회장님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성경 해석 외에는 그 어떤 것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자, 안식일 교단에 대해서 저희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안식일 교단의 설립자는 이 엘렌 G 화인 여사입니다. 안식일 교단에서는 이 엘렌 G 화인 여사를 선지자로 믿고 있습니다. 이 화인 여사가 10만 페이지의 글을 기록했습니다. 10만 페이지. 그리고 이 화인 여사의 글 10만 페이지에는 절대로 오류가 없다라고 가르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화인 여사가 성경 해석의 최고의 권위자이다라고 가르칩니다. 자, 그러므로 이 안식일 교단의 신도들도 화인 여사가 기록한 이 10만 페이지의 이 기별과 반대되는 내용은 절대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이 화잇 여사의 이 육체 안에 하나님의 영께서 영감을 불어넣어서 이 10만 페이지의 글을 기록했기 때문에 화잇 여사가 우리에게 준 이 기별은 하나님의 보좌에서 직접 내려온 기별이기 때문에 절대로 오류가 없다라고 가르칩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교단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이 두 교단 모두 외부로부터 건전한 비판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제가 여기 낮다라고 적었는데요. 건전한 비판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신천지나 안식일 교단이나 두 교단이 동일하게 이 독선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독선. 이 독선이라고 하는 단어는 사실은 교만. 성경에 보면 교만한 눈이 너를 속였다. 이 교만한 사람의 눈에는요, 자신의 단점이 보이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지난 7년 동안에 이 안식일 교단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땅 속에서 삼낮 삼밤 계셨다 라고 하는 이 마태복음 12장 40절의 내용, 이 내용을 제가 이제 7년째 안식일 교단의 성도들과 지도자들에게 외치면서 예수님께서 수요일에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셨다 라는 것을 제가 호소를 해오고 있는데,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이 또한 평신도들이 제가 전하는 이 기별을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화잇 여사, 안식일 교단이 아주 맹신하고 있는 이 화잇 여사가 예수님께서 금요일에 돌아가셨다라고 기록해 놓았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성경을 펴고 설명을 해도 제 설명을 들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계시록에 가면은요, 이 계시록 14장 12절에 하나님의 참된 남은 백성의 특징은요, 예수 믿음입니다. 예수 믿음.
그런데 이 안식일 교단은요, 화잇 믿음입니다. 화잇 믿음. 그리고 신천지는 이만희 믿음, 이렇게 되는데, 고린도전서 1장 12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 당시에 나는 바울파, 나는 아볼로파, 나는 게바파, 이렇게 파가 나뉘었습니다. 지금 이 말세에 나는 신천지파, 나는 화이파, 이렇게 나뉜 것처럼 이 사도 바울 당시에도 그렇게 나뉘었는데, 사도 바울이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찌하여 나뉘었느냐라고 책망을 하였습니다. 저는 이 말세에 안식일 교단이나 신천지나 다들 자기 나름대로 성경을 사랑한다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문제점은 독선입니다. 독선. 다른 사람이 건전한 판단을 할 때 그 내용을 듣고 정직한 마음으로 그 내용을 들어보고 판단하고자 하는 겸손한 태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자기들이 주장하는 것만 옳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결국은 독선 가운데 빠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수요일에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일요일에 부활하신 이 진리는 성경을 자세하게 살펴보고 예수 믿음을 가지고 마태복음 12장 40절의 내용을 읽게 되면 인자가 땅 속에서 지내는 시간이 3일 밤낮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으므로 안식일 교단의 창립자 화인 여사가 예수님이 금요일에 돌아가셨다 라고 기록을 해놨어도 예수님을 믿고 화인 여사가 아, 실수를 했구나, 이렇게 건전한 이 사고의 과정이 필요한데 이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이 엘렌 G 화인 여사의 글에는 절대로 오류가 없다. 화인 여사가 성경 해석의 최고의 권위자이다. 이렇게 독선적인 정신을 신도들에게 가르쳐 놓았기 때문에 안식일 교단의 지도자들 뿐만 아니라 신도들까지도 거짓된 교리, 금요일 십자가설에 빠져서 이 거짓된 교리에서 나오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바벨론에서 나오라, 거짓된 교리에서 나오라, 이 말세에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는데 스스로 독선 가운데 빠져서 진리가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의 귀를 열고 예수 믿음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는 그들을 알고 그들은 나를 따른다. 예수님의 양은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왜 화인 여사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다 보니까 예수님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신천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만희 님이 가르치는 것이 최고의 가르침이다라고 하는 이 생각에 깊이 빠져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건전한 비판을 해도 그 내용이 귀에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맹신. 이 맹신은요, 신앙이 아닙니다. 맹목적으로 믿는 것, 그것은 신앙과는 거리가 먼 것입니다. 저희들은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이성을 주셨고 성경을 펴고 깨닫고 이해하고 알기 위해서 성경을 연구해야지, 우리가 신천지를 위해서, 안식일 교단을 위해서 우리가 신앙하는 것이 아닙니다. 저희들은 진리를 위해서 신앙을 해야 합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정말 독선적인 정신을 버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깨닫기 위해서 정직한 마음으로 성경을 연구할 때 신천지도 안식일 교단도 독선적인 정신에서 빠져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깨닫고 이해함으로 참된 하나님의 양떼들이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